에라이, 생선이나 잡아야겠다.
아, 진짜. 초밥만 나와라. 진짜 초밥 사장만 나와라. 진짜. 어?
오이씨!
야! 빨리 가자.
형, 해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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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초.
나 지금 갈 거야.
아니다, 나도 해초 좀 캐야겠다.
어이씨. 오, 어,
여기서 성공하면 우린 대박 치는 거야.
어. 나 지금 집 왔다. 어.
솔직히 우리만큼 물고기 모아놓은 사람 있을까?
야, 없지. 다 금호 바깥이 이기려고 아주 그냥. 어?
우린 솔직히 거의 정신병자급으로 모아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솔직히 이거는 진짜 on my way 한 길만 봤다. 나 해초 64개 남아있거든?
어.
지금 32개 만드는데 64개 남았어.
64개밖에 없어? 아, 너무 적은데?
아, 빨빨빨 와.
알았어, 나 이것만 캐고 갈게, 그럼.
오! 안녕하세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야! 야. 이 맛이다. 어떡해?
기다려봐.
야, 나 금이 160개야, 지금.
형, 해초 어디다 넣어놨어?
아니, 나 가지고 있다니까? 줄게, 바로. 너 집에 있지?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어.
어딨어? 자.
여기에다 넣어줘, 여기다 넣어줘.
아, 여기다 넣어줘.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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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뭐 이게 아닌가?
에이, 몰라. 너가 먹어. <laughs> 빨빨빨. 지금 사장님 가시겠다.
아, 기다려봐.
어? <laughs> 아니, 사장님 지금, 어? 막, 붙잡혀가 사시네. 막. 근데 우리 작전이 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
불안하게 그게 뭔 소리야?
다른 사람들 다 하고 있거든? <laughs> 자.
어, 누가 여기다 해초 뿌렸어. 아싸, 게이드.
앞서. 우린 게이드. 안녕하세요. 몇 개야?
잠깐만, 금코인이 너무 많은데?
금코인이 몇 갠데?
기다려봐. 아직도 스시가 한 세트 반이나 남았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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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어? 남들이 이렇게 캘 수 있을까? 난 생각은 못할 것 같아, 난. 솔직히.
솔직히 우리처럼 미리 해초 모아놓지는 않았을걸?
그렇지.
몇 갠데?
기다려봐.
1000개 넘어?
어? 형, 1000개는 금코인 1000개?
1000개는 안 넘, 어.
너무 같다.
아, 500?
에이, 500은 그냥 넘지.
아, 진짜로?
형, 일로와봐! 일로와봐, 집에 와봐, 집에 와봐.
아, 끝났다, 끝났다.
여기 상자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나도 넣을게. 나도 넣을게. 아, 와. Oh my shit. Jesus, 무슨 말, 와.
어? 1000개 넘는데, 이러면?
어?
그치?
잠시만. 이게 한 줄이 10개야?
오케이. 9개.
9개야? 10. 1000개 넘겠다, 이거. 야, 큰일 났다.
4, 15, 16.
야, 이거 어디다 쓸래, 우리? 이제 돈으로 바꿔놓을까, 그냥?
형!
이거 다이아로 바꾸자.
딱 1040개야, 우리.
그니까, 다이아로 바꾸자. 다. 이거 이겼다.
바꿔놓자고? 그럴까?
아니, 솔직히 생각해봐. 1040개잖아.
어,
그러면, <gasps> 다이아 10개 하나잖아.
응, 어.
금이. 104개야.
캬, 많이 먹.
104개 모으는 곳 없을걸? 돈 더 투자하지? 그렇지 않겠니? 솔직히.
그치. 솔직히 우리처럼 정신병자처럼 모아놓진 않았을 거야?
그렇지. 게임 끝났다. 이거 다 바꾸자, 그냥. 바꾸고,
석탄 어디 있어?
어? 나 여기 구석에.
오케이, 오케이.
메뉴.
오케이, 오케이.
야, 끝났다.
야, 역시 스시하길 잘했다.
야, 끝났어. 야, 우리 좀 쉴까?
이거는, 이건 역전이다.
아, 솔직히.
뭐라고? 형 뭐라 했어?
어?
뭐라 했어?
더 열심히 하자고.
그지? 아, 나 잘못 들었네.
아, 뭐라 들었는데?
형은 12시 20분까지라거든? 아, 이거 그러면은 해초를 더 캘까?
아, 잠시 기다려봐. 자, 10분 뒤에 사장님 한 명 오지.
응.
하, 이 사장님이 이제 아쿠아리움 한번 올 거란 말이지. 그럴 거 아니야. 이때까지 안 온 사람 아쿠아리움 안 오지 않았나?
그치?
그니까 아쿠아리움 올 거잖아. 뜰채로 개 낚아놓자.
그럴까?
가오리랑 저거만 낚아. 딴 거 낚지 말고. 저거만 낚은 다음에 아쿠아리움 오면 우리가 이긴 거고 <laughs> 아쿠아리움 안 오면 우리가 진 거야. 어때? 뜰채 대신 지금 104개잖아. 다이아가.
응.
다이아.
뜰채.
오케이, 뜰채 2개만 하자.
어.
괜찮지?
뜰채 하나에 얼마지?
어? 뜰채 하나에 다이아 하나.
오케이, 그럼
너가 4개 만들어서 2개 2개 딱 하면 되겠다. 어차피 세트는 둘 다 있으니까.
아, 나 4개 만들라고.
하, 끝났다.
뜰채 4개 사온다 그럼?
어. 야, 우리 부자 되는 소리 들린다.
이겼다. 이거는 솔직히 이겼다.
이건 백종원급으로 돈 벌었다.
야, 이거는 우리 부자다.
솔직히. 이건 솔직히 도끼다, 도끼.
솔직히 우리 한우물만 파길 잘했다.
솔직히. 1, 2네어 콘서트 했는데, 콘서트표 매진됐다, 이건. 솔직히.
야, 이거는 답 없다. 이겼다, 이겼다.
야, 1, 2네어 사인저. 진짜.
아주 깜짝 놀랐을걸? 우리 이렇게 부자인 거 보고.
남들 막, 아, 쟤네들은 뭐, 이제 조개 줍는 법도 알았네. 막 이러면서.
그니까.
여유할 때, 우리는 더 열심히. Hustle, hustle.
야, 이거는 일로 와.
어, 됐다.
됐어, 가자.
요걸로 우리, 알지? 아쿠아리움 생선만, 어?
아니야, 형. 어차피 우리 부자. 뜰채로 보이는 거 다 잡아 그냥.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람들 어차피 못 잡게 그냥.
어, 못 잡게. 그냥 아주 그냥. 끝났다.
사람들 뜰채 안 쓸걸?
그치. 아니, 누가 또 저렇게 금 모아놓겠어. 없지.
그래, 사람들 지금 허공에 칼질하고 있을 때 저거 뜰채로 먹어버리지? 그럼 우리 거야 이렇게.
어, 12시 10분이네? 아, 씨. 아낄까? 아, 돌칼 있었지? 돌칼 쓰자. 막 이런다고.
맞아, 맞아. 그렇지! 방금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양념 쳐놓은 거 뜰채로 하면 원콤이야.
그치.
형, 우린 해적이야, 해적이야 이제.
나 오케이. 어, 나 해적 좋아하지 또.
알았어?
요즘 원피스 다시 보는데.
그러지, 그러지. 이제 여기는 무협지대야. 우리 거야 다.
그치.
뭐야? 생선 어디 갔지? 여기 어디 생선이 있어야 되는데? 응? 잠깐만. 물건 떨어졌어.
뭐라?
아이고야.
좀 레어템 생선 걔네들 잡아야 된대.
굳이 안 그래도 돼. 보이는 거 다 잡아 그냥.
그래도, 그치. 그렇긴 한데. 아, 참. 다 이기고 나니까 얘 여유가 생기니까.
그지? 형 그랬는데 이랬는데 우리 아직도 꼴찌면은 웃긴 거다.
하, 다른데 재정 상황을 모르니까.
아, 안 잡혀 뜰채.
아, 중간 점검 이런 거 좀 마리텔처럼 중간 점검 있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우리 그냥 처음은 꼴찌였지. 사람들이 다 방심하지. 우리 그때까지만 해도 금 거의 합쳐봤자 30개도 안 됐는데.
<laughs> 그랬었나?
<laughs> 우리 아까 형 6개에다가 나 20개였는데 안 바꿔서 중간 점검했는데 사람들 막 100개, 200개일 때 우리 혼자 30개 안 되면은 쟤는 대체 여태 뭐하고 있나, 게임하는 방법 모르나 이러고 있지.
그렇지. 그라제.
근데 거기서 마지막 발표했는데 1000개가 넘어.
야, 게임 끝났다.
이거거든.
아, 생선 잡았는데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네. 아까 히든 생선이었는데. 어?
생선을 이렇게 잡는 거죠? 이구나. 누구지? 가오리? 가오리 깔렸네.
어? 가오리 잡아. 너야? 어?
뭐가?
넌가?
아니야, 내 옆에 형 아니야.
아니야.
좋았어.
헉, 가오리 잡아. 지저스.
형이다, 형이다. 와이.
지저스 무슨 말이 필요해.
청새치다, 청새치다.
나도. 오, 같은 곳에 있나 보네.
방금 형 옆에 나 있었어.
아, 그래? 아이씨. 어두워서 보이질 않네. 하, 끝났다.
이겼다.
이거는 이겼다가 아니야. 발랐다.
이건 저쪽 깜짝 놀랄걸, 그냥?
아니, 근데 <laughs> 우리 이렇게 생각했다가
꼴찌면 진짜 답도 없는 쪽팔림이다.
아, 진짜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 콩콩이 막 몇만 개 있고 막 이러면
에이, 형 몇만 개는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아니야?
아니야.
나 그럴까봐 겁나. 아니, 솔직히 100개도 좀 적은 것 같거든? 하, 더 벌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야, 청새,
뭐야, 누가 뜰채 썼는데, 방금? 형, 가만히 있어봐. 뭐야. 아, 콩콩님. 아, 뭐야. 깜짝. 상어다. 상어는 뜰채로 안 잡히네? 때려잡아야겠다.
상어는 그건가?
뜰채 썼는데 안 잡혀, 얘가.
뜰채로 잡는 애 수준이 아니잖아, 근데 상어가.
하긴. 상어를 뜰채로 잡으면 그게 상어.
그치. 상어를 뜰채로 잡으면 이거
오바지?
정글의 법칙 나갈 <laughs> 그 정도 클래스 아니야?
그치. 여기서 마크 하면 안 되지.
바다의 법칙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뭐 물고기 멸종했나? 안 보이네.
오, 야, 봤지?
어? 그래, 역시 아쿠아리움이야.
아쿠아리움 온다 했지? 야, 끝났다. 근데 아쿠아리움 하기엔 나 생선이 별로 없네. 좀 잡고 가야겠다.
한 괜찮아. 우린 스시로 꿀을 빨았어.
하, 나 불안해. 나 이기고 싶은데.
근데 다른 사람들도 왠지 스시 했을 것 같지 않아? 형?
아, 거기 모여있는 걸로 봐서 좀 쫄리긴 해.
오래 모여있긴 했어.
다 있었잖아.
어.
다 있었으니까.
교환을 오래 하긴 하던데.
그러니까 교환을 엄청 <laughs> 하긴 하더. 제발. 한, 알고 보니까 60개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래도 맞나?
밥이지, 그럼. 60개에도 밥이지, 형. <laughs> 내가 세 세트를 거의 했는데.
그렇지? 나도 한 세트는 했거든?
아쿠아리움 왔다.
일단 아저씨한테 팔러 가야지.
아, 뭐야. 30개밖에 안 돼. 역시 스시만한 게 없다.
그래.
나 여기서 그냥 물고기나 풀어가지고 잡아야겠다. 형, 아쿠아리움 다 하면 와봐.
어. 야, 25개밖에 안 줘? 진짜 짜다, 아저씨 진짜. 어이, 어이, 어이,
형, 얘네 잡아. 빨리 잡아.
어, 헤이,
<laughs> 해,
빈지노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여기 열성 팬들이야.
오,
다 잡아, 다 잡아.
어장관리 잘했는데?
당연하지. 이 정도 센스지, 형.
와, 미쳤다.
오케이, 많이 모았다.
나 54개, 생선살.
54? 오케이, 나 65개.
응. 이걸 또 손님한테 또 팔면 되잖아, 또. 아, 근데 다음 사장이 몇 분 후에 오는지 딱 보고 결정해야 되겠다.
어.
20분 후에 오면 망하는 거지.
20분에 온다 뜨면은 그냥 다 팔아버려.
그치. 생선을 다 팔아버리자.
근데 20분 후에 온다고 안 될걸? 10분이겠지.
그렇겠지. 근데, 아, 일식을 한 번 더 밀어버려?
에이, 형, 아니지. 일단 10분에 오나 안 오나 지금 12시인데.
아, 잠시.
지금 공지가 안 나왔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차피 지금 물고기를 잡을 필요가 없다니까요?
나, 그러면,
아니, 한 5분 남았을 때 다 팔아도 돼.
그런가?
음.
오케이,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생선구이랑, 어? 생선구이랑 일식집이랑 두 개 엮어놓자, 그냥.
뭔 소리야, 지금 만들어 놓자고.
아, 그러니까 일식집이라 하면은 만들고, 어?
어.
일식집이라 하면, 어이, 어이, 모기. 만들고,
일식이랑 생선구이면,
생선구이면 바로 구워버리고,
어, 그렇게 하자고.
어, 어, 아니, 아니.
왜?
뜰에 펴져 있는 꽃을 보고 내가 생선인 줄 알았어. <laughs> 색깔이 똑같아서.
어, 나성형 지금 와서 뜰채 쓰고 있네.
끝났지.
그지? 난 뜰채 다 썼어, 이제.
이젠, 이젠 뜰채 아니지.
내것도 다 샀지.
응, 누가 뜰채 써.
그래, 후드리 찹찹 해가지고 그냥 돈 버는 게 낫지.
그래. 사장님 가시겠다. 아휴, 진짜.
에이, 가지, 이미. 눈이 얼마나 발빠른데.
야, 물고기 없다. 물고기도 없어.
야, 이거는 우리 해볼만하다, 솔직히.
아, 이거 솔직히, 나 솔직히 겸손하게 얘기했대.
뭐?
한 3등?
에이, 형. 너무 겸손했다.
아니, 다른데 그 클래스를 모르니까.
형, 다른 데는 작전을 좀 많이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지.
일식집 오면 일식집을 준비하고 아쿠아리움 오면 아쿠아리움을 준비하고 그런단 말이야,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근데 우린 정신병자야.
우리는 하나만 팠잖아. <laughs> 어,
우린 한우물만 봐. 스시 아니면 그냥 게임할 생각 없었어, 우리.
그렇지. 그렇지.
다른 데는 그런 거 생각도 안 했을걸? 아, 콩콩님은 좀 그랬을 수도 있겠다. 콩콩님은 한우물만 팠는데 스시가 아닐 거야. 콩콩님은 해산물을 별로 싫어하거든.
아, 그래?
아닌가? 그분 좋아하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준비해보자.
나 지금 해초 계속 또 죽고 있다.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또 일식집이면 게임 끝나.
어?
진짜. 어?
콩콩님.
야, 쟤도 저기 판다. 야, 왠지 콩이도 한 100몇 개,
어? 야, 일단 고급 사장은 망했어.
고급 사장은 안 오지. 이렇게 후진 곳에 고급 사장이 여러 번 오겠니?
고급은 에이. 심지어 저건 돈도 안 돼.
그렇지. 고급 사장님 오면 안 돼.
고급도 또 어디다 써? 그 돈도 안 되는 거.
그러니까 망해.
그니까. 필요도 없는 거.
아니, 괜히 자기들 캔 게 그게 많으니까 얘기해보고 보는겨.
그지.
그치. 우리도 그렇긴 한데. <laughs> 잠시.
모든 사장을 다 풀자고?
에이, 그건 좀 아니지.
그지.
에이.
우린 이미 다 팔았는데 뭐하러.
노노해. 띵호아, 노노해. 하, 이제 감자 필요하는데 게임이 끝나가네. 하, 아쉽다.
아, 이거 처음부터 알았으면 이거 스쿠버 그냥 2000개네.
에이, 돌칼.